다복한 오늘을 위해 함께하는 사회복지사 햇쌤입니다. 오늘은 증거기반 실천에 대해 함께 할게요. 증거기반 실천이 뭘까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누누이 말씀드렸듯 사회복지는 봉사하고 도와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전문성을 갖춰서 실천을 하는 영역이죠. 그 전문성을 어떻게 갖출지에 대한 중요도가 높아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클라이언트에게 더 전문적으로 공감하고 최선의 도움을 드릴 수 있는 EBP, 즉 통합적 모델로서의 증거기반 실천에 대한 중요도가 더욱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부분을 요약하자면 이겁니다. 사회복지사의 전문성과 클라이언트의 특성에 따라 적절한 근거를 가지고 효과적으로 개입하자. 예를 들어서 청소년 클라이언트가 자신의 상상력 때문에 힘들다는 고민을 털어놔요. 이때 이 상상력이 청소년기에 더욱 활발해지는 말 그대로 상상력으로 보고 개입할 것인지, 조현병의 시작인 병리적 문제로서 개입할 것인지, 딱 보니 그런 것 같아. 이렇게 해볼래? 라고 하지 말자는 거죠. 딱 보면 몰라. 그걸 어떻게 할 거예요? 이 증거기반 실천은 1980년대에 의료 분야에서의 증거기반 의학에서부터 시작되어서 사회복지 분야로까지 확대된 용어예요. 이 이야기를 할 때면 기억나는 의사 선생님이 있어요. 언젠가 만났던 분인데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딱 보면 어떻게 알아? 의사인 나도 몰라. 같은 부위가 아파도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 달라. 망치로 발끝을 땅 하고 때렸어. 그럼 머리가 아플까? 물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고민하다가 당당하게 말했죠. 안 아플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땡! 정말 많이 아프면 머리가 아프다는 사람도 있고 뒷골이 당긴다는 사람도 있어. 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제가 틀리고 와서 슬펐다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 의료 쪽에서는 특히 사람 목숨이 달렸기 때문에 무엇보다 증거 기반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도 사람을 대하는 휴먼 서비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회복지에서 증거 기반이 갖는 중요성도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날 만난 클라이언트가 그냥 내가 딱 봐서 나한텐 효과가 있어서 같은 민간요법으로 인해서 시기를 놓치거나 삶의 질이 더 떨어지거나 위험에 노출되지 않도록 전문가인 우리 사회복지사들이 정말 연구적 증거가 있고 그에 기반한 전문성 있는 복지를 실천하자는 것, 그게 바로 증거기반 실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거기반 실천에서 증거를 찾는 방법에는 증거를 찾아서 비판적으로 평가하고 적용 여부를 평가하는 등의 과정을 거치는 상향식 방법과 이미 나와 있는 증거들의 결과 속에서 조사 연구를 통해 증거를 찾는 하향식 방법이 있어요.
하지만 오늘의 영상은 상향식, 하향식 방법에 대한 자세한 탐구 영상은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소개만 드리고 증거기반실천 자체의 장단점으로 함께 가겠습니다. 먼저 이 증거기반의 장점은요. 증거, 즉 근거 있는 실천을 통해 전문성이 높아진다는 것, 오류를 줄이고 최선의 방법을 찾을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 개입이 또 다른 증거가 되어 기반을 다져갈 수 있다는 것 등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개입을 했더니 효과가 좋네. 이 결과도 개입의 증거가 되고, 개입을 했는데 결과가 좋지 않았어. 왜? 그럼 이 근거를 가진 방법은 어떨까? 이렇게 최선의 방법을 제공하면서 그에 대한 지식을 쌓으며 제공하는 사회복지사는 물론 사회복지 현장의 전문성도 높아진다는 거죠. 하지만 단점은 시간이 오래 걸리고 현실적으로 적용하기에는 어려운 부분들이 있으며 증거기반 실천적 전문 인력이 부족하다는 부분이에요. 당장 사업계획서 쓰고 실천해야 되는데 어느 세월에 여태까지 연구된 모든 실적을 혼자 확인하고 계획 세워서 실천하냐는 거죠. 게다가 그 사업은 내가 맡은 10개 중에 하나라면 사회복지사가 영혼을 갈아 넣어도 한 사업을 시작하기조차 힘들어지니까요. 그래서 산학협력과 같은 학교와 산업체의 연계 실험 연구, 협력 과제 수행 등이 거론되고 있긴 하지만 학교도 바쁘고 기관도 바빠서 과정적으로도 어려운 데다 어쩔 수 없이 생기게 되는 주와 부에 대한 문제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쉽지만은 않다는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분명한 중요성을 가지고 현장에서 확대되고 있는 이 증거기반 실천에 대해서 햇쌤의 영상을 통해 알아두신다면 분명 실천 현장이나 면접장 등에서 뿌듯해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모든 자료를 다 살펴볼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나를 만나는 클라이언트에게 진심의 전문성을 더한 도움을 드리고 싶다면 증거기반 실천을 통해 개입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다복한 하루 되세요.